오늘은 선수팩이랑 피피를 좀 깐 다음에 팀을 좀 한번 짜볼게요. 제 팀이 이거거든요. 아, 좀 이거에 맞는 팀 없나? 지금 있는 팀도 좋고 예쁜데 아, 좀 팀 갈아할 때가 온 것 같아. 팀 한번 짜보자. 포메이션은 제가 항상 하던 포메이션으로 이렇게 둘은, 아, 셰브첸코 너무 좋아. 얘는 얘는 내가 포기를 못하겠어 진짜로. 아, 이참에 시청자 팀 좀 한번 볼까? 갑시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아, 현장에 많은 관중들의 함성 들리십니까?
아, 이 뭐 정말 배성재 캐스터 목소리도 지금 들리지 않을 정도로 현장 열기 대단합니다.
넣었다. 아!
아,
아, 이게
웨인 루니
왜 아파일이야? 왜 아파일이야? 아, 왜?
했는데요. 공 흘러갑니다.
왜 제가 저기까지 있어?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아이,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넣었다. 그렇지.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아, 루니 너무 좋다. 아, 이거 시-, 내가 실수했다.
재능만큼은 그야말로 월드 클래스인 폴 포그바, 감독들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어, 이걸 뺏어?
그렇습니다. 뭐 경기장 안에서의 어떤 재능도 있지만 역시 경기장 밖에서의 화려한 어떤 쇼맨십도 대단한 선수죠.
아이고, 뭐야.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율리안 드락슬러.
하파엘, 아, 하파엘 너무 좋고. 어?
그대로 슛! 득점합니다. 동점골입니다. 동점골!
출신 풀백 선수로 공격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아,
네이마르. 수비를 벗겨냈습니다. 크로스 올릴 찬스. 기가 막힌 헤딩 헤더골이군요.
아, 진짜.
슈퍼맨입니다.
아,
블랑
내 거. <laughs>
태클로 공
됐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슛!
그렇지.
기가 막힌 동점골.
아, 일부러 디디 안 했어요. 빨리 나오시길래.
오늘 자, 그의 연결할 곳을 찾는데요. 에레라를 거쳐갑니다. 좋은 공격 기회.
자, 이제 올려야죠.
아, 근데 양발은 있어야 돼.
디마리아 크로스 올립니다.
어, 양발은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게 좋아요.
아, 깃발 올라갔죠. 네이마르. 아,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
파울. 그렇지.
아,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아, 이거 거리가 너무 가까운데. 이십육 미터 아닌가?
네, 상당히 좋은 위치죠.
아, 이십삼 미터네.
어, 골을 노려볼 수 있는 프리킥 찬스입니다.
Not okay. This needs to stop now.
아, 셌다.
자, 이 정도 거리면 거의 반골이라고 불리는 위치.
아, 너무 가깝다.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가 평상시에 잘 차는 또 위치 아니겠어요?
아쉽네.
정말 아쉽습니다.
자, 웨인 루니 속공 상황입니다.
침투 좋고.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그렇지.
득점합니다. 레블레 군단 프랑스입니다.
아, 호날두 슈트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정말 동점골 기회였는데요. 냉정하게 마무리했어야죠.
<clears throat> 어?
골 뺏깁니다. 드락슬러인데요.
그렇지.
태클 데일리 블린드.
어, 방금 잘 읽었다.
루니가 움직입니다.
그렇지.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잡아놓고 슛!
라르손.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아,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이게 양발이야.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방금 눈이었으면은 오히려 역으로 못 넣었을 수도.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아, 환상적인 감아차기 골입니다.
아, 정말 in front 제대로 걸렸습니다. 야, 대단한 카운터 어택입니다. 저 선수만 있으면 역습은 다 해결되겠는데요.
아이고, 왜 여기죠?
시계를 한번 볼까요? 삼 분 남았군요.
아이고, 씨, 호날두가 밀리네.
골키퍼에게 패스하는군요. 세르히오 리코. 골키퍼가 상당히 많이 왔어요.
<laughs> 아유,
이것은 클래스를 입증하는 골입니다. 기가 막힌 골 터졌습니다.
정말 어...
아이고, 나가셨네. 적패들로만 넣어놨네. 적패들로만 넣어놨어. 어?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이겨준다고? 오케이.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어우, 몸싸움 봐라.
공만 줍니다. 루카쿠. 에덴 아자르 한 방 있습니다.
파울이네.
경기 초반에 반칙입니다만 경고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쏘리.
주심이 구두주의만 줍니다. 자, 곧바로 프리킥 시도. 루니가 움직입니다.
아, 이거 못 잡네, 호날두가.
키퍼에게 다시 넘겨줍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선수 본인도 아주 아쉬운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라르손인데요.
아, 패스를 왜 여기다가 주지?
아자르의 볼터치.
<clears throat>
에덴 아자르, 드리블 능력이 뛰어난 윙포워드 십 번의 역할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측면에서 엄청난 돌파 능력과 슈팅력도 겸비했지만 역시 십 번 롤을 줘도 창의적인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입니다.
네, 아자르가 움직입니다. 키퍼 멋진 다이빙.
오우, 쉣. 코너네.
프랭크 램파드 코너킥을 찹니다.
코너킥 처리되고요. 루이스!
뭐야, 굴리트가 아니었네? 이게 굴리트인 줄 알았는데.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어우, 수아레즈 몸싸움 봐라.
램퍼드에게 공 건넵니다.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아,
공 만집니다. 루카쿠. 동료들에게 힘이 되는 태클이죠. 자기 영역을 지켜냅니다.
음.
루니인데요. 태클 시우바.
아, 이게 태클이 들어가네.
아자르 움직입니다.
까비. 팀이요? 아니요, 팀 못 정했습니다.
루니입니다. 라르손.
아, 이거 다루가 빠르다.
전반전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슛! 득점합니다.
라르손!
라르손!
아, 이거지. 라르손 삐용에 달면 못 막아요, 이거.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포그바의 볼터치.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호날두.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아! 이건 내가 실수.
아,
너무 좋고.
국내에서는 줄여서 부페라고도 부릅니다.
아이고, 씨.
자, 푸띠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까비.
후안 베론, 루니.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네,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아! 안 나가지롱. <laughs>
루니의 터치.
아이고. 실수.
베론입니다. 수비수 따돌립니다.
자, 잘
넣었다.
열렸죠? 슛!
아!
한 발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아, 이게 넘히네. 아, 너무 아깝고.
그렇습니다. 지금 흐름상
공만 집니다. 루카쿠. 언제나 왼발로 해결할 수 있는 로멜루 루카쿠인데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거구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회. 슛!
오!
크로스바를 튕기고 나가버립니다.
오!
공 잡는 베론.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그렇지.
들어갑니다. 라르손의 볼터치.
그렇지. 라르, 라르손. 아우, 까비.
압도적 있을 때 오히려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되죠.
아, 너무 아깝네.
계속되는 슈팅.
이번엔 놓치고 맙니다.
아, 라르손 쓰라니까.
헤딩 패스.
보입니다. 슛!
아, 아, 아 이건 실수.
이걸 놓치는군요.
아, 쏘리 쏘리 쏘리.
라르손답지 않습니다.
라르손은 뒤 때리면 안 돼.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생각해보니까. 뭐야. <laughs> 이걸, 이걸 끝내네.
오늘의 경기 이렇게.
<laughs> 아, 수고했다. 아, 스램제 써야겠다, 나는. 잉글랜드로 팀 맞추러 갑니다. 아, 팀은 진짜 좋다. 어? 여기서 이제 좀 올릴 것만 조금만 찾아봅시다. 이거 괜히 이백으로 짰다가 급여 오 오르면은 대참사 나는 거라. 팀 진짜 개 좋다, 진짜. 그래, 이게 팀이지. 어. 일단은 요 팀으로 일단은 왕성을 짓고 로페가 된다고 하면은 조금 더 늘려볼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캠벨도 조금 가-, 센 걸로 바꾸고 그러면은 나는 될 것 같아. 다음 주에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하겠습니다.